네, 마더텅 이백칠십칠 쪽 오십일 번입니다. 자, 이 차 천이 과정이래요. 그러면 산불이 났다고 할 수 있죠. 그쵸?
네.
그래서 높이 변화를 하는데, 자, 그럼 이 차 천이는 뭐부터 시작이에요?
초원이요.
그치, 초원, 양수림, 음수림 중에 초부터 시작해서 양 갔다가 음 가죠.
네.
갈수록 천이가 진행되는 거고. 자, 그러면 나는 가의 티원일 때와 티투일 때래요.
네.
그러면 갈수록 뭔가, 그쵸? 이 천이가 진행되는 거죠. 더 애들이 막 많아진다고 생각하면 돼요.
네.
숲에 원래 나무가 풀밖에 없었는데 갑자기 큰 나무 들어오고 여기 막 하더니 막 이렇게 됐어. 갈수록 애들이 많아졌어. 자, 그러면 그렇죠. 총, 호 있는데, 자, 둘 중에 일단 뭐가 커요?
총 생산량.
그치? 왜냐면 총 생산량이 호흡량 더하기 순생산량이니까 얘가 얘보다 클 수밖에 없어요. 그치? 그러니까 니은이 총, 니은이 총, 기역이 호, 호. 그럼 이 차이가 뭐예요?
순.
총 빼기 호. 그치? 이게 순생산량이에요. 오케이? 그러면 순생산량은, 그치? 순생산량은 갈수록 천이가 진행될수록 줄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돼. 이게 얘네는 한창 그 자랄 때야. 자라는 시 청년기, 청소년기 막 자라. 순생산량이 막 많아. 근데 얘는 이미 다 늙어버렸어. 이러면 거의 총의 대부분 호흡을 쓰고 순 생산하는데 이런 게 없다고. 이렇게 갈수록 이렇게 된다고 생각하면 돼요. 그래서 점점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래서 C는 음수림. 네, 고요. 티원일 때 군집의 우점종. 이게 군집의 우점종이에요. 이거 양수림 하는 거 지금. 이게 우점종이라는 거예요. 이 시기에. 그래서 초본 아니고 순생산량은 언제가 많다? 티원일 때가 많다. 정답은 일 번.